네, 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노후계획도시 정비 기본계획이 발표되면서 대전 선도지구 지정에 들어갔습니다. 예전에 발표할 때 대전에 세 군데였죠. 노은지구, 둔산지구, 송촌지구 이렇게 세 군데였는데요. 이번에는 둔산지구하고 송촌지구의 대전 선도지구 선정을 위한 공모에 들어갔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대전 둔산지구 노후계획도시 정비 기본계획하고 선도지구 선정을 어떻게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공삼오 대전 노후계획도시 정비 기본계획 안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둔산지구에 대한 내용인데요. 둔산지구하고 송촌지구 이제 두 개가 나왔는데 오늘은 둔산지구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기본 계획을 보면요. 둔산지구의 현재 아파트 세대수 사만 팔천칠백이십일 세대를 이만 칠천백육십 세대 증가시켜서 칠만 오천팔백팔십일 세대로 한다는 내용과, 그리고 아파트 마흔여덟 개 단지를 특별경비구역 열일곱 개 구역으로 묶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인구도 사만 천 명 정도 완성이 되면 증가할 거라는 내용, 그리고 기준 용적률이 나왔죠. 종전 용적률인 이백이십육 퍼센트에서 삼백육십삼 퍼센트로 한 백삼십칠 퍼센트가 증가됐는데요. 제가 예상했던 기준 용적률보다는 굉장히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일기 신도시인 분당이 뭐 삼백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일산 같은 경우 삼백 퍼센트였는데에 비해서 그거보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높게 나왔다 보니까 대전광역시 둔산지구의 기준 용적률은 상당히 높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허용 용적률 사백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둔산지구에 있는 아파트들의 재건축은 전망이 괜찮고 사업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용적률은 그냥 올려주는 게 아니라요, 공공기여 비율을 내야 됩니다. 어느 정도 내냐? 종전 용적률에서 기준 용적률까지 올라가는 범위에서 조례로 정하는데, 최근에 분당에서는 이게 십 퍼센트로 정했습니다. 백삼십칠 퍼센트가 증가되니까 공공기여 비율은 십삼 점 칠 퍼센트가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법률에 사백오십 퍼센트까지 허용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된다면 총 이백이십사 퍼센트가 증가되는 것인데요. 이럴 때는 조례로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분당은 여기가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정했죠. 예를 들어 보면요, 가람 국화 청솔아파트 같은 경우가 현재 이백삼십 퍼센트인데요. 백삼십삼 퍼센트가 증가해서 삼백육십삼 퍼센트, 이게 기준 용적률이죠. 그럼 여기에 공공기여 비율은 만약 조례로 십오 퍼센트로 정해졌다고 한다면 십구 점 구오 퍼센트를 공공기여 비율로 금액으로 환산한 현금이나 공공주택, 기반시설, 생활 에스오씨, 토지 등으로 이제 납부를 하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한 번은 허용 용적률 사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하고 이 기여 비율을 사십 퍼센트로 정한다고 한다면 팔십칠 퍼센트가 더 올라가는 것이죠. 그럼 총 오십사 점 칠오 퍼센트의 공공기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삼백육십삼 퍼센트로 정해졌다 보니까 지금보다 백삼십칠 퍼센트가 증가됐거든요. 그러면 사업성은 어느 정도 나올 것으로 보이고, 조금 더 욕심내서 한 사백 퍼센트까지 증가하면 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일반 분양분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대전 노후계획도시 대상 지역으로 발표됐던 곳이 세 군데였죠. 노은지구, 둔산 일, 이지구, 법동, 송촌 중이지구였는데요.
이번에 발표된 기본계획이 나온 곳은 둔산 일, 이 지구하고 그리고 법동 송촌 중리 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또 요것만 알아보겠습니다. 선도지구 선정 공모가 십일월 이십팔일 날 있었습니다. 접수 기간은 내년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있고요. 둔산지구, 송촌지구 두 군데 지구만 이번에 공모를 받고 있습니다. 그냥 공모를 하면 되는 건 아니고요. 전체 토지 등 소유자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 그리고 공동주택 단지별 소유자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받아서 공모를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단지라든가 리모델링 단지는 이번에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더 들어갔는데요. 구역 내에 두 개 이상의 추진준비위원회가 공모를 신청할 때는 가장 많은 동의서를 징구한 대표자의 동의서만 인정하고 그 외에 대표자가 징구한 동의서는 실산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크게 문제가 발생을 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갖고 두 개의 추진위원회가 대전에서 활동하고 있는 곳이 있죠. 첫 번째는 국화, 가람, 청솔 아파트도 양쪽에 추진위원회가 갈라져 있고, 강변, 상하, 초원, 상록수 같은 경우도 추진위원회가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양쪽에서 힘을 내서 동의서를 거둔다고 한다면 동의 비율 산정에 한쪽에서 거둔 건 인정이 안 되다 보니까 산정 비율이 뚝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이번에 선도지구 지정하는데 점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점수에서 형편없는 점수를 얻다 보니까 탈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국화가람 청솔 같은 경우가 선도지구 지정이 유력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굉장히 큰 예외가 발생을 한 거죠. 만약 전체 대상자가 한쪽에서는 오십일 퍼센트, 한쪽에서 사십구 퍼센트 해갖고 단지별 소유자가 전체가 찬성을 했다고 하더라도 오십일 퍼센트만 인정을 받는다는 거다 보니까 그러면 동의율이 오십일 퍼센트에 불과하게 됐죠. 그럼 점수가 굉장히 낮다 보니까 선도지구 지정이 안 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경우는 이 추진준비위원회끼리 단일화를 하는 방법이 가장 좀 중요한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시간은 십이월부터 일, 이, 삼월 때까지 넉 달의 기간이 남아있다 보니까 소유자 추진준비위원회가 같이 힘을 합쳐서 이번에 동의서 징구를 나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량도 이번에 나왔습니다. 둔산지구는 오천 호, 송촌 중리 법동지구는 이천 호인데요. 근데 각 지구별로 오십 퍼센트 이내로 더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둔산지구 같은 경우는 칠천오백 세대, 송촌 중리지구 같은 경우는 삼천 세대까지 더 건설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득점 순으로 선정되다 보니까 이건 선정표를 보면 보시다시피 주민 동의가 너무 높습니다. 칠십 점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분당이라든가 이런 쪽은 이제 육십 점이었는데 그거에 비해서도 상당히 높은 편이다 보니까 다른 것들은 차치하더라도 이 주민 동의 비율에서 너무 큰 점수가 배점이 되어 있다 보니까 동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진준비위원회가 두 군데 이상 나눠져 있으면 이번에 선도지구 지정은 거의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면 정주환경 개선의 시급성 십 점, 이게 세대당 주차 대수라든가 소방활동 불편성, 어, 평균 건축물의 연령, 복지 시설 비율, 그리고 도시기능 활성화 비율로 기본 점수 오 점은 주고요. 기반시설을 위한 확보 토지를 더 제공하면 오 점을 더 줘서 만점이 십 점입니다. 그리고 통합정비 대상 주택단지 수가 한 개 단지면 이 점, 네 개 이상이면 오 점을 주고요. 대상 세대수가 천 세대 미만이면 이 점, 삼천 세대 이상이면 오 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어, 열일곱 개 구역을 한번 나눠서 예상 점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나온 둔산지구 기본계획의 열일곱 개 단지인데요. 거의 보면 주거단지 정비형으로 되어 있고요. 시설 정비팀이 십이 번 보라 아파트하고 십칠 번 한호, 한우리, 개나리, 여기는 거리가 좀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하나로 묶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설 정비형 같은 경우는 기반시설 및 광역교통시설 확충 및 개선하는 구역이다 보니까 좀 특이한 케이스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다시 세우는 재건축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번에 나온 요 십칠 구역이죠. 통합정비 십칠 구역 보시면 요 개나리 아파트 구역을 공동주택을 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합쳐서 아파트를 만들면서 이쪽에 있는 토지 등 소유자가 이쪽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이고, 이쪽에는 생활복리시설, 일반 업무시설, 교육시설 등이 들어가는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공원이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 단지가 전체가 시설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파트 단지 하나가 없어지는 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이쪽은 용적률도 굉장히 크게 높여졌습니다. 요, 요렇게까지 하는데 개나리 아파트 주민들이 찬성을 할 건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둔산지구, 선도지구 대상 지역별로 한번 쭉 나눠 해봤습니다. 세대수가 가장 많은 것은 샘머리 일, 이 단지 꿈나무 둥지 은초롱인 오천사백사십 세대가 여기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많은 세대수를 자랑하는 곳이 가람국화 청솔아파트 오천백오십 세대, 다음으로 사천 세대가 넘는 게 다모와 하나로 전원 진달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추진위원회가 많이 활동하고 있는 상하, 초원, 강변, 상록수가 삼천팔백구십구 세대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를 보면요, 한 대가 넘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열일곱 개 단지 중에 일곱 개 단지만 주차 대수가 세대당 한 대가 넘고요. 나머지는 한 대가 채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낮은 게 한가람과 한양 공작인데요. 세대당 영 점 오이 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용적률이 가장 높은 것은 백합, 샛별, 무지개로 이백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이런 것들이 삼백육십삼 퍼센트로 늘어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시설정비형 한우리 산호 개나리 아파트가 삼백칠십오 퍼센트로 용적률이, 기준 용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백팔십삼 퍼센트, 여기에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백팔십삼 퍼센트인데요. 이거보다 백구십이 퍼센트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동의야 얼마나 많은 분이 동의를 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주환경 같은 경우는 가장 큰 게 세대당 주차 대수고요. 그 다음에 뭐 소방활동, 건축물의 연령, 복리시설의 세대당 면적 등으로 점수가 매겨지는데, 건축물 연령이나 복리시설 세대당 면적 같은 경우는 거의 같은 시기에 지어졌다 보니까 기준이 똑같을 거라고 보고, 세대당 주차 대수를 통한 점수를 보면요, 빵점 맞은 데가 한아름과 무궁화, 그리고 크로바 목련이 세대당 주차 대수가 일 점 이 대 이상이다 보니까 빵점을 맞았고요. 가장 점수가 많이 나온 건 세대당 영 점 오이 대밖에 안 되는 한가람 한양 공작이 일 점 팔구 점으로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다음에 도시 기능인데요. 기반시설 토지를 제공하면 점수를 오 점을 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기본계획상 반영된 공원은 제외를 한다고 했는데요. 대부분 오 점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더 많이 기부를 하면 점수가 올라가긴 하는데, 오 점을 얻으려고도 내가 우리 단지 내 토지를 제공을 할까요? 저는 제공하지 않을 거라고 보면 되고, 이제 기본적으로 오 점만 얻었다고 보시면 되고, 기본 계획에 공원이 반영되어 있는 곳은 어, 지금 이렇게 보이는 여덟 곳입니다.
황실누리, 백합샛별 무지개, 샘머리, 수정타운, 가람, 크루바, 경성큰마을, 하누리, 산호 이런 쪽이 기본 계획에 공원이 반영된 곳입니다. 이렇게 지금 공원 확보 계획이 나와 있는데요. 진달래 아파트, 황실타운 아파트, 큰마을 아파트, 개나리 아파트, 크로바 아파트, 가람 아파트, 수정타운 아파트, 샘머리 아파트에서 이렇게 기본 계획에 공원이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비사업 파급 효과 같은 경우는 네 단지 이상이 합쳐지면 오 점, 그리고 삼천 세대 이상이면 오 점으로 십 점 만점이었는데요. 십 점을 맞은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상하, 초원, 강변, 상록수가 십 점, 그리고 다모아 하나로도 십 점, 그리고 샘머리 일 단지 꿈나무, 둥지, 은초롱도 십 점, 가장 유력하다고 말씀드렸던 가람, 국화, 청솔이 십 점이었습니다. 동의율을 제외하고 현재 제가 예상하는 점수가 가장 높은 데를 말씀드리면요. 상하, 초원, 강변, 상록수가 십육 점 공칠 점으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에 다모아, 하나로, 전원, 진달래, 그 다음에 샘머리, 일, 이 단지 꿈나무, 둥지, 은초롱이었습니다. 추진위 활동을 가장 활발하게 하고 있는 가람, 국화, 청솔은 십오 점 오 점인데요. 이게 최고 점수인 십육 점 공칠 점과 최저 점수인 십일 점이 겨우 오 점 차이입니다. 오 점 차이는 실질적으로 동의율 한 사 점 몇 프로만 받으면 되는 점수다 보니까 요 네 개는 제가 봤을 때는 의미가 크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요. 동의를 얼마나 잘 받느냐에 따라 갖고, 어, 요번에 선도지구로 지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다 보니까 추진위원회가 두 개로 갈라져 있는 곳들, 이런 곳들은 문제가 크게 발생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민 동의율별 백 점인데요. 만약에 육십 퍼센트를 얻으면 이십이 점을 얻습니다. 하지만 칠십 퍼센트를 얻으면 삼십사 점을 얻죠. 십이 점이나 올라가는 거죠. 팔십 점으로 얻으면 또 십이 점이 올라가서 사십육 점을 얻습니다. 구십 퍼센트 동의율을 얻으면 오십팔 점을 얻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보신 삼십 점의 비중은 대동소이하고 그 차이가 나도 오 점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동의율에서는 육십 퍼센트 얻은 곳과 팔십 퍼센트 얻은 곳은 이십사 점에 아주 큰 차이가 나다 보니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이래서 단지별로 추진위가 하나로 합쳐지는 효과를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설문조사도 같이 발표됐는데요. 노후계획도시 정비 설문조사 결과 귀하께서는 주택의 재정비가 필요하다고 보이느냐 하면 매우 필요하다가 칠십 퍼센트, 필요하다가 십구 퍼센트다 보니까 구십 퍼센트 가까운 분이 재건축이 필요하다고 봤고요. 본인이 원하는 평수는 국민주택이라고 볼 수 있는 삼십사 평 정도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사십이 평 정도를 원했습니다. 작은 평수, 뭐 이십사 평 이하는 굉장히 적었습니다. 칠 점 칠 퍼센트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둔산지구다 보니까 좀 더 큰 평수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고, 선도지구로 추진한다면 동의하냐는 물음에는 구십사 퍼센트 정도가 동의한다고 말씀을 하셨고, 인근 지역과 통합 개발하는 경우 동의하겠냐는 거는 팔십삼 퍼센트, 어, 이거는 선도지구 추진보다는 좀 낮게 나왔지만은 그래도 팔십 퍼센트가 넘, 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른 단지와 같이 합쳐져야지 점수가 높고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거의 합쳐지는 건 대세고, 대전 둔산지구에서 단일 단지로 하는 곳은 딱 두 군데였습니다. 큰마을 아파트하고 수정타운 아파트 두 군데 빼고는 나머지는 다 통합개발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노후계획도시 정비기본계획 송촌북리 법동지구도 나왔는데요. 꽤 지구로 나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주민의 동의입니다. 동의를 얼마나 많이 받아서 이제 넉 달 남은 시간에 높은 점수로 들어가서 선도지구로 지정되느냐가 중요한데요. 제가 그전까지는 좀 뒤처져 있다고 생각했던 한가람과 한양 공작이 선두로 나오는 것 같고, 만년동에 있는 구역들, 국화아파트 구역들은 합쳐지지 않는 이상 이번에 되지 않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렇게 오늘 대전 노후계획도시 정비 기본 계획이 나왔고 선도지구 선정 공모에 들어갔다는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대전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부동산 매매 상담 원하시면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